네, 거기 있어.
누가 봐도 고두식인데?
<laughs> 커다란 저.
누가 봐도 고두식이잖아 이거. 리포터.
두식이는 자유로운 영혼입니다. 어떤 것도 두식이를 구속할 수는 없습니다.
촬영 감독.
입구 따위 필요 없습니다.
저거 봐요. 대장. 두식이 원래 집이 저거 넘어가기 일보 직전이에요.
좋아, 간만에 수편했고.
낯선 환경에서도 눈만 가려주면 잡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눈이 스르르 감깁니다. 누우면 바로 자는 그런 스타일인가. 그랬던 두식이는 커서도 노숙의 몸에 뱄습니다.
두식아 왜 노숙을 해? 아이, 엄마 마음 아프게.
아, 노숙의 체질인 거지.
멀쩡한 집 놔두고 왜 그러냐? 노숙 중에도 미러는 맛있구만. 집이야.
길고 긴 노숙 생활 끝에 <laughs> 집을 찾아 들어갔습니다.
두식아, 집에서 자면 안 되겠니?
두식아, 두식아?
그래, 어디서가 뭐가 중요해. 잠만 잘 자면 됐지. 머리만 대면 자는 사람 너무 부럽더라.
만들어주자.